안녕하세요. 차원영입니다. 바이블 매트릭스 ⑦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을 역사와 과학으로 해석하기에 파트 2 요한계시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요한계시록 4장의 하늘의 보좌와 하늘의 예배의 네 번째 소개로 전갈자리에서의 하늘의 보좌의 첫 번째, 이 세대는 BC 13,020년부터 AD 12,900년의 마지막 대년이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바이블 매트릭스 ⑦ 97에서 언급했듯이 예수님은 마태복음 24장 34절에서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이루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 이룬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공정한 심판을 끝내고 천년 왕국과 새하늘과 새 땅의 새 예루살렘과 만국들을 새롭게 창조한다는 것입니다. 다음 마태복음 24장 34절을 읽어보세요. 창세기 7장 1절에는 여호와께서 노아가 이 세대의 의로운 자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노아의 홍수가 일어난 BC 13,020년은 바로 처녀자리가 시작되는 해로 이는 이 세대의 새로운 시작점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음 창세기 7장 1절을 읽어보세요. 이미 앞 섹션인 바이블 매트릭스 ⑦ 262에서 언급했듯이 누가복음 12장 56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시대란 예수님이 BC 6년에 탄생하신 물고기 자리 시대인 것입니다. 이 물고기 자리가 속한 대년은 처녀자리인 BC 13,020년에서 시작하여 다시 처녀자리가 시작되는 AD 12,900년, 다시 말하면 BC 13,020년에서 AD 12,900년까지의 12개 별자리의 마지막 대주기, 즉 마지막 대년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세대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던 물고기 자리가 속한 대년 혹은 대주기라는 것을 증빙하는 획기적인 성경 구절이 있는데 바로 누가복음 11장 30절입니다. 요나의 내용은 구약의 요나에 등장하는 실제 기록으로 요나의 전도로 니네베 사람들이 회개를 하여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된 것 같이 인자도 이 세대의 표적이라는 것입니다. 요나는 요나 시대의 니네베 사람들에게 하나의 사인 즉 상징이지만 예수님은 전체 12개 별자리의 이 세대의 사인 즉 상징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세대가 다 지나가기 전에 다 이룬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대란 12개 별자리의 마지막 대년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음 누가복음 11장 30절을 읽어보세요. 이 시대의 표적은 12개 별자리의 세차 운동의 대년이다. 이 시대는 예수님이 BC 6년에 탄생하신 물고기 자리 시대이다. 따라서 예수님은 이 세대의 표적이다. BC 13,020년에 처녀 자리에서 노아의 홍수가 일어났는데 하나님이 이 세대의 노아의 의로움을 보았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이 일이 다 이루리라. This generation. 이 세대란 처녀자리에서 일어난 노아의 홍수로 시작해서 여기죠. 여기서 시작해서 예수님이 탄생하신 물고기 자리를 지나, 여기가 물고기 자리 시대입니다. 360도 한 바퀴 돌아 다시 AD 12,900년의 처녀 자리까지 25,920년, 즉 이 한 사이클을 마지막 대주기 혹은 마지막 대년이라 하는데 이것을 이 세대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음 주제는 두 번째 내용으로 이 세대는 BC 13,020년에서 AD 12,900년의 마지막 대년이다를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